안녕하세요. 사회조사분석사 2급 필기 대비를 하는 오프라인 강의에 대한 정보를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먼저 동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자, 일단은 이번 동영상은요, 오프라인 강의에 대한 건데요. 오프라인 강의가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간단한 무료라고 해가지고서 일반적으로 하는 그 때우기식 그런 강의가 아니라 진짜로 사회조사 분석사를 대비하기 위한 그런 고농축 강의가 진행이 될 거예요. 당연히 강의는요, 요 책을 기준으로 할 겁니다. 그래서 출제 가능성이 있는 이론 중심, 그 다음에 문제풀이까지 각 한 주에 한 과목씩 과목별로 핵심 포인트를 찍을 겁니다. 그래서 2월 9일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. 2월 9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서 첫 번째 강의는 사회통계를 시작으로 해서요, 조사방법론 1, 2까지 16일, 23일까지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 주에 해당하는 24일에는요, 최종으로 족집게 강의 해놨는데요. 가장 출제 가능성이 높은 문제들을 저자들이 모두 다 나와서 하루에 전부 다 설명을 하게 될 겁니다. 물론 모든 시간마다 점심시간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요 시간들 안에서 1시간씩은 빠지게 될 거예요. 점심시간이요. 강의 장소는 한빛아카데미 본사 강의장에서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보면은 요 A동에 2층에 강의실이 있어요. 그래서 40명을 기준으로 해서 선착순으로 하게 될 거고요. 신청 마감은 2월 7일까지만 합니다. 당연히 참가비는 무료로 할 거고요. 전체가 무료입니다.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. 처음에 제가 동영상 올려드릴 때 독자들을 위해서는 무료이거나 혹은 무료에 가깝도록 한다 그랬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강의를 들어오실 때는 반드시 이 책을 가지고 오셔야 돼요. 당연히 점심은 제공하지가 않습니다. 무료이기 때문에요. 그 다음에 주차장이 아주 협소해요. 그렇기 때문에 주차가 불가능하니까 대중교통 이용해 주시고요. 자, 문의는 여기 전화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선착순은 어떻게 받냐면요, 홈페이지에서 받을 거예요. 근데 홈페이지에서 받을 건데 홈페이지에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되고 제가 동영상으로 먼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주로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홈페이지에서는 2월 8일 날 홈페이지가 업데이트 되거든요. 그 2월 8일 날 업데이트 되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거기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. 40명이 넘어가면 자동으로 이게 닫힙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실 분들만, 분명히 노쇼 하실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. 다른 분들을 위해서 꼭 참석하실 분들만 참석을 해주세요. 괜히 신청을 하셔가지고 다른 분들이 안 나온다 하면 다른 분들한테 피해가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게 지금 내가 붙으면 다른 사람이 떨어지고 하는 그런 시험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점수만 올라가면 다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니까 미리 신청만 해놓지 마시고요. 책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만 신청을 해주세요. 책이 없으신 분들은 강의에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. 자, 요 지도만 보면 잘 모르시겠죠? 그래서 지도를 갖다가 확대를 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홍대 입구 전철역 있죠? 2호선도 있고 경의중앙선역도 있고 있는데요. 거기에서 4번 출구에서 걸어서 오시면은 한 250m 정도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여긴 B동인데 여기 A동이 또 하나 있어요. A동에서 강의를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석해 주세요. 자, 문의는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, 다시 말씀드리지만 2월 8일 날 홈페이지가 업데이트 됩니다. 그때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주시고요. 여러분들이 꼭 요걸 잘 활용하셔서 꼭 합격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